안녕하세요, 허니카입니다. 오늘은 4세대 카니발 허니콤 블라인드 소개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. 지금 작업이 다 완료된 상태고요. 지금 카메라가 조명을 켜지 않은 상태예요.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요. 원하는 곳에 멈출 수 있고, 이 고리는 제거하시면 더 위로 올라갑니다. 고객분께서 제거를 원하시지 않으셔가지고. 그리고 3열도 원하는 곳에 멈출 수 있고, 이렇게 수납 아래로 되고요. 그리고 요 위에다 설치되는 거다 보니까 순정 블라인드는 사용이 안 됩니다. 그리고 트렁크 원하는 곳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멈출 수 있고, 이렇게 끝까지 내려주시면 되고요. 이제 올릴 때 이렇게 올리고 한번 쳐주시면 되세요. 여기에 홈이 있어서 살짝 걸립니다. 그리고 트렁크는 설치를 좀 잘해야지 요 빈 공간이 잘 안 보입니다. 보시면 요 끝에가 아니라 요 끝과 요 트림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간에다가 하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저희 허니카 허니콤 블라인드는 제가 자체 제작하기 때문에 케이스도 직접 만들고 이 블라인드도 직접 만들기 때문에 원하는 곳만 구매도 가능을 하세요. 이쪽에 저희 luggage bag이나 윈도우 백 같은 거 설치하신 분들도 여기만 빼고 구매 가능하시고요. 색상은, 이 색상은 지금 베이지 색상입니다. 저희는 블랙, 그레이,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장착점도 모집을 하니까요. 전화 한번 주시면 장착점 가능하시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. 그리고 저희 네이버에 허니카로 검색하시면은 요 물건도 직접 구매하시고 직접 장착도 직접 자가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가능하시면은 업체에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퀄리티 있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이상 허니카 허니콤 블라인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